Don't know why you always dream about the bad things every night. Don't know how to escape from the stars. Don't know why you always
여기도 제 소스들. 그래놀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그래놀라. 이거는 뮤즐리. 얘도 뮤즐리인데 좀 더 바삭한 뮤즐리. 그래서 얘네 두 개, 얘네 두 개를 제일 좋아하고, 내가 그리고 좋아하는 위타빅스 프로틴 파우더. 그 와중에 땅콩버터. 코코넛 칩이랑 이건 올리브유. 샐러드 먹을 때 쓸 올리브유. 이거는 샐러드 먹을 때 부어서 쓰는 발사믹. 얘는 소스같이 좀 진득한 크림 발사믹이고, 스페인에서 사온 거랑 이것도 비엔나에서 사왔던 거. 오일만 거의 올리브오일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소금. 이것도 소금. 얘도 꿀. 얘도 꿀. 얘는 바닐라 꿀. 얘네 두 개는 일반 꿀. 여기도 요리. 보면은 참치캔. 이거 overnight 오트밀 아니고 그거 baked 오트밀 할 때 옥수수 가루. 쌀. 좋아하는 엽서들. 이랑 핑크. 그리고 이거. 아, 프라도 마드리드 갔을 때 샀던 엽서들 인 것 같고, 요거 아, 이거는 거기 체코의 미술관 갔을 때 달리랑 알폰소 무아랑 앤디 워홀 전시하고 있어서 산 거 그냥 여기다 넣어놔서 여기 다 넣어놨어. 이런 엽서들이랑 티켓들 같은 것도 그냥 다 있고, 요거 알폰소 무아. 여기가 그렇게 모아져 있고, 이거는 아, 이거 포르투 갔을 때 빈티지 상점에서 요런 거 빈티지 상점 가서 포르투 엽서도 사고, 이런 오래된 편지들. 이게 프라도, 그리고 여기가 파리. 이거는 어 이것도 파리.
소중한 엽서들, 렐루 서점 입장권이랑 빵 좋아해서 빵 엽서도 그리고 두스만, 두스만, 베를린 두스만 서점 가서 샀던 엽서들 있고, 이건 두스만에서 산 건 아닌 것 같은데? 어, 슈테델에서 산 거다. 이거 프랑크푸르트 미술관에서 산 거고, 이건 아마 비엔나에서 샀던 것 같은데 Germany라 돼 있네? 두스만에서 이거 안 샀던 것 같은데. 바닐라요. 그래서 여기 뒤에 보면 요렇게 제일 좋아하는 작가 보티첼리랑, 이게 헤겔인가 키르히너인가? 응, 헤겔. 이것도 키르히너. 둘이 헷갈려 맨날. 이건 터너 작가랑 이거는 르누아르 같은데? 어, 르누아르 하고 로스코 요런 거. 요거는 레오폴드. 비엔나에서 샀던 엽서들 같은데? 진짜 비엔나에서 산 엽서가 제일 많은 것 같아. 이거 다 에곤 실레. 어. 이거는 미술관에서 산 건 맞네? 알베르티나에서 산 거다. 몇 개는 그냥 빈티지 서점에서 산 거여가지고. 아, 이것도 미술관. 전부 다 에곤 실레입니다. 다 에곤 실레고, 얘도 에곤 실레, 이것도 에곤 실레. 그리고 클림트. 비엔나는 또 클림트 유명하니까 클림트의 키스. 이게 드림이었나? 아, 이거. 이게 그 알베르티나 미술관 옆에 있는 미술, 음, 미술 서점? 그런 데서 산 건데 여기서 사고 싶었던 작품을 구해가지고 이건 예뻐서 산 거고, 이건 또 못 구한 에곤 실레 엽서여서 샀고, 이것도 이거 정물화 갖고 싶어서 샀고, 이거 이것 때문에 구하, 돌아다니다가 찾아가지고 결국 구한 Embrace, 제일 좋아하는 작품 하고, 이것도 가족들. 이거랑 이거 두 개를 좋아하는데 미술, 그 레오폴드 미술관에 이게 없어가지고, 아니다, 벨베데레, 벨베데레 이거 두 개가 없어가지고 찾다가 결국 네덜란드니까 풍차랑 정물화는 사야 되고, 야경.
갔을 때 막 복원 중이어서 제대로 보진 못했는데 좋았고, 기모노 이거는 전부 다 고흐여서 고흐가 판화 영향 받았을 때 그렸던 작품들도 있고, 이거는 고흐 아니고 칼리부트? 어쨌든 복숭아 그림이 귀여워서 산 거고, 이것도 유명한 아몬드 나무, 이거는 해바라기 자화상. 그래서 여기가 전부 내 엽서들. 그리고.
Why you always dream about the bad things every night? Don't know how to escape from the stars. Why you always dream about the bad things every night? Don't know how to escape from the stars. Why you always dream about the bad things every night? Don't know how to escape from the stars.